부끄러움을 안아주는 마음. 오늘의 이야기는 저녁 노을이 물든 작은 수행처에서 시작되었습니다. 산허리에는 바람이 잔잔히 불었고 나무 그림자는 길게 늘어져 있었습니다. 그곳에는 부처님과 여러 제자들이 조용히 머물고 있었습니다. 그날 저녁 한 제자가 법당 뒤뜰에서 홀로 앉아 고개를 숙이고 있었습니다. 그의 이름은 수마나였습니다. 수마나는 요즘 스스로를 바라보기가 점점 더 힘들어지고 있다고 느끼고 있었습니다. 눈을 감으면 잊고 싶었던 순간들이 하나씩 떠올랐습니다. 실수했을 때 남의 얼굴에 스친 상처받은 표정이 떠올랐습니다. 말없이 돌아서던 뒷모습이 떠올랐습니다. 그때마다 가슴 안쪽이 뜨겁게 달아올랐다가 금세 차갑게 굳어버렸습니다. 수마나는 마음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. 나는 왜 그때 그렇게 말해버렸을까? 나는 왜 매번 후회하면서도 달라지지 못할까? 말하지 않아도 수치심과 죄책감이 그의 어깨를 무겁게 누르고 있었습니다. 그는 자신의 가슴께를 꼭 움켜쥐고 조용히 한숨을 내쉬었습니다. 그때 뒤에서 조용한 발소리가 다가왔습니다. 부처님께서 석양빛을 등에 지고 뜰로 천천히 걸어 나오고 있었습니다. 수마나는 놀라 급히 일어나 합장했습니다. 부처님은 아무 말 없이 그의 곁에 앉아 한동안 함께 하늘을 바라보았습니다. 잠시 후 부처님께서 부드러운 목소리로 물었습니다. 수마나여, 오늘 그대의 마음은 어떤 빛을 띠고 있느냐? 수마나는 잠시 망설이다가 낮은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. 제 마음은 얼룩진 옷 같습니다. 겉으로는 괜찮은 척 웃고 있지만 안쪽에는 지워지지 않는 얼룩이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. 말을 내뱉자 숨이 잠시 걸리는 듯 했습니다. 부처님께서는 조용히 그의 말을 끝까지 듣고 나서 뜰 한가운데를 가리켰습니다. 거기에는 수행자들이 빨래를 말려두는 넓은 돌판이 있었습니다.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. 수마나여, 저 돌판 위에 널어둔 옷들을 보아라. 희게 잘 말라가는 옷들도 있고 아직 젖어 있는 옷들도 있구나. 바람이 스쳐갈 때마다 옷자락은 서로 다른 속도로 흔들리고 있었습니다. 부처님은 잠시 뜰을 바라보다가 이어서 말했습니다. 이 옷들이 처음에 물에 담겼을 때는 모두 탁한 물에 스며 있었다. 하지만 맑은 물로 여러 번 헹구고 햇빛 아래에 오래 걸어두면 조금씩 냄새가 사라지고 빛깔이 밝아진다. 수마나는 옷자락 사이로 스며드는 노을빛을 바라보았습니다. 그러나 그의 마음속에서는 또 다른 목소리가 일어났습니다. 그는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. 저는 제 마음을 맑은 물에 헹군다고 하면서도 돌아서면 또 같은 말을 하고 같은 실수를 반복합니다. 그래서 제 마음은 이미 망가진 옷처럼 느껴집니다. 아무리 빨아도 완전히 깨끗해질 수 없을 것 같습니다. 부처님께서는 작은 돌멩이 하나를 집어 들었습니다. 그리고 돌판 옆에 놓여 있던 물동이에 그것을 살며시 떨어뜨렸습니다. 맑은 물 위에 작은 파문이 번져나갔습니다. 물은 잠시 흐려지는 듯 보였지만 곧 잔잔해졌습니다.
부처님께서 말했습니다. 수마나여, 깨끗한 물이라도 돌이 떨어지면 잠시 흐려진다. 그러나 그 물이 자신을 탓하지는 않는다. 시간이 흐르면 흙먼지는 가라앉고 물은 다시 맑아진다. 그대의 마음도 이와 같으니라. 흐려졌다고 해서 영원히 더러워진 것은 아니다. 수마나는 그 말을 들으며 자신의 가슴 안을 떠올렸습니다. 그는 죄책감이 올라올 때마다 마음을 세게 꾸짖고 밀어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. 그러나 밀어낼수록 그 감정은 더 깊은 곳으로 숨어버리는 것처럼 느껴지고 있었습니다. 부처님께서 조용히 말을 이었습니다. 죄책감은 처음에는 잘못을 알게 하는 등불이 된다. 그러나 너무 오래 쥐고 있으면 손을 데이게 하는 불덩이가 된다. 이제 그대가 할 일은 스스로를 태우는 것이 아니라 잘못에서 배운 빛만 남겨두는 것이다. 수마나는 눈을 감고 자신이 떠올리는 얼굴들을 하나씩 바라보았습니다. 그는 마음속으로 말했습니다. 나는 분명 상처를 남겼다. 그러나 그 사실을 아는 내가 지금 여기 이렇게 앉아있다. 부끄러움 때문에 도망치고 싶은 마음과 다시 마주보며 사과하고 싶은 마음이 한 몸처럼 느껴졌습니다. 부처님께서는 수마나를 향해 조용히 고개를 돌렸습니다. 그대가 어떤 잘못을 했는지 나는 모두 알지 못한다. 그러나 한 가지는 분명히 알고 있다. 지금 이 순간 그대의 가슴이 아프다는 것, 그리고 다시 잘하고 싶어 한다는 것이다. 그 마음이야말로 이미 깨닫고자 하는 씨앗이다. 수마나는 그 말을 들으며 눈가가 뜨거워지는 것을 느꼈습니다. 그는 아직 용서를 구하지 못한 이들을 떠올렸습니다. 언젠가 기회가 온다면 조심스럽게 다가가 진심을 전하고 싶다는 마음이 조용히 일어났습니다. 부처님께서는 마지막으로 한마디를 덧붙였습니다. 수마나여, 부끄러움을 느낄 줄 아는 마음은 이미 죽지 않은 마음이다. 죄책감을 느끼는 가슴은 여전히 다른 이를 생각할 수 있는 가슴이다. 그러니 그 마음을 미워하지 말고 조용히 안아주어라. 그대가 자신을 조금씩 용서할 때 다른 이에게도 더 부드럽게 다가갈 수 있을 것이다. 수마나는 깊이 고개를 숙였습니다. 완전히 깨끗해진 옷이 아니더라도 다시 입고 길을 걸어갈 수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는 천천히 숨을 들이쉬고 내쉬며 가슴께에 올려둔 손에 약간의 온기가 돌아오는 것을 느꼈습니다. 그날 밤 수마나는 방으로 돌아가 조용히 자리에 앉았습니다. 떠오르는 장면들을 억지로 밀어내지 않고 잠시 옆자리에 앉혀두듯 지켜보았습니다. 잘못을 없애려 하기보다 그 안에서 배운 마음 한 줄기를 찾으려 애썼습니다. 오늘의 이야기는 이제 조용히 가슴 한켠에 내려놓겠습니다. 혹시 당신 안에도 쉽게 지워지지 않는 부끄러움과 죄책감이 남아있다면 그것을 내쫓기보다 잠시 조용히 바라보아 주셔도 좋겠습니다. 이제는 스스로를 조금 덜 책망하고 오늘 여기까지 온 마음에게 수고했다고 말해주며 편안한 쉼을 허락하시길 바랍니다.